이 와중에 음, 진용훈 마누라님께서 내가 소울은 봤는데 아, 소울은 아직 못 봤네 하시는데, 어, 우리 용훈 씨 보니까 예, 저랑 동갑인 우리 어, 멋진 밴드 원위에 예, 계신데, 예, 아무튼 용훈 씨 어서 예, 그 자꾸 저랑 저랑 놀지 마시고 어서 그 남편분이 찾으실 수도 있으니까 들어가세요.
아, 밴드는 하나다.
나도 공연장 이산화탄소 마시고 싶어. 남편분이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산화탄소 건강에 안 좋으니까 우리 진용훈 마누라님도 예, 좀 건강관리 열심히 하시고.
아, 밴드는 하나다.
이 와중에 이분, <laughs> 이분 종종 보이시네요. 그 우리 진용훈 마누라님이 선배의 최종 목표 나랑 결혼 아니었어? 하시는데 저는 정말 양다리 안 좋아해요. 채끔 드릴게요. 한 사람만, 한 사람만을 사랑하세요. 우리 용훈님이 훨씬 더, 예? 나랑 동갑이네요. 용훈님이 멋지고 이렇게 훌륭하신 남편 계시면서 왜 자꾸 저한테 자꾸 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막 건드려 보시는 거예요. 우리 원위의 용훈님, 그 비지엠이 또 적절하네. 너 자꾸 나한테 왜 그러니? 너, 넌 이미 임자가 있잖아. 너 자꾸 나 헷갈리게 하지 마라. 난 용훈 씨 상처 줄 수 없다.
아, 밴드는 하나다.
네.
예, 읽어주세요. 예.
아, 제가요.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피폴라 팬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아일씨 라방에 진용훈 마누라라는 <laughs> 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자꾸 찾아오시는데 알고 계시는지요? 호피폴라 팬들 사이에 어, 유명해요. 덕분에 용훈 씨가 궁금해서 라디오까지 들으러 왔어요. 아일씨, 네, 아일씨는 이미 용훈 씨와 내적 친분 백 퍼센트인데 <laughs> 아, 동갑이고 하시니 친하게 지내주세요. 아, 아, 네, 알고 있었습니다.
오, 또 마침 동갑이시네요. 어, 그래요?
네, 어떻게 하다가 저도 얘기를 들었는데 어, 이제 뭐 이제 회사를 통해서 저도 이걸 알게 됐어요.
네.
그래서 뭐 영상을 봤는데 보니까 뭐 어떤 무슨 라이브 방송 같은 걸 하고 계시는데 이제 뭐 아, 우리 밴드 용훈 씨는 또 저랑 동갑이시나 보다 저를 약간 언급을 많이 해주셨어요.
예. 예.
그래서
아.
어.
저도 이제 몇 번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뭔가 우리 이제 점점 다음에 만나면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어, 안녕 아이라라고 해야 될 것 같은.
예. 예. 어.
<laughs> 네.
자, 그러면 살짝 어색한 길이 지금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조금 더 어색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혹시 비지엠 있나요? 영상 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저 이렇게 쫙 해가지고.
오케이. 어,
기타로 쳐줘 아니면.
음, 아일 안녕. 어, 나 밴드 원위의 용훈이야. 어, 나도 이제 궁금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잘 찾아봤는데, 아, 노래도 너무 잘 만들고 노래도 너무 잘하고 어, 멋있더라 친구야. 그리고 이렇게 매번 <laughs> 나를 이렇게 또 언급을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앞으로 우리 어쨌든 우리 지금 같은 이렇게 또 고정하고 있으니까 언제 한번 꼭 보겠지? 어, 어. 아 진짜? 아 오케이. <laughs>
와!
진짜 대단하다.
와.
어메이징!
진짜 어메이징.
와우!
아니 작가님께서.
야. 아, 작가님도 소리 지르고 계시거든요, 지금.
아니, 되게 친한 친구한테 그냥 말한 건데 왜 그러세요, 다들?
아, 그러니까, 아우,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성은하님께서 요거 직접 읽, 읽어주세요.
아이라 듣고 있니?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밴드는 하나다.
그 전에 요 사연 하나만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상엽씨.
네, 팔팔삼이 님께서 저기요, 저 진짜 꽃미남 밴드에 완전 진심인 사람이에요. 지난주 원위 나왔을 때 그러셨잖아요. 꽃밴 보컬 라인이 동갑내기라고. 세 팀이 다 모이는 그날만을 기다립니다.
꽃미남 밴드 보컬 라인, 그러니까 상엽씨랑 호피폴라의 아일씨 그리고 원위의 용훈씨가 세 분 다 구사 년생이시더라고요.
오, 오, 오. 어, 전혀 몰랐어요.
알고 계셨나요? 어, 그러면 이제 알게 됐는데 그 친구분들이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친구분들에게 뭐 영상 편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아, 뭐 시국이 괜찮아진다면 소고기 사줄게 나와.
오, 아, 음악이 나오기도 전에 그냥 소고기 하나로 다 끝내버리는.
오, 소고기를 엄청 좋아하네.
네, 좋습니다.
와, 저는 뭐.
너무 깔끔했습니다.
예.
아, 밴드는 하나다.
용훈이 루시 상엽님 영상 편지 봤어? 소고기 사주신대.
응? 상엽님이요?
어, 루시의 상엽님께서 소고기 사주신다고?
왜죠?
라디오에서?
어?
구사? 아 진짜요? 아 진짜? 나 왜 못 봤지?
아, 루시의 상엽.
어 근데 그분이 구십사 년생이신 거야.
어, 아, 아 알죠.
어. 그 있어? 찾아봐.
인, 여기 어, 검색하는 거.
아 진짜 어디서?
근데 왜 갑자기 소고기를?
그러니까 상엽님이 아일님이랑 용훈 오빠 소고기 사준대요. 구십사, 구사 라인. 헐 대박이다.
오. 근데 이 형은 아니에요.
그럼 난 형이라 불러야지.
<laughs> 아!
형!
아, 창피해. 좀, 좀, 그냥 좀 친해지고 나서 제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거.
아 아유 소고기 사준 형이잖아.
아우, 창피해. 아니, 그 상엽님 지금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게 이 형은 아니에요, 제가 살게요.
아닌가? 오케이.
아니면 이런 거 안 해요. 진짜 얻어먹을 수도 있어요.
그 아일 아일님 있잖아요. 그분이 후 이름이 정훈이시더라고요. 그 나랑 용훈, 정훈 약간 훈 크로스 약간 이런 느낌 나요.
아, 저...
다음번에 만나면 이제 훈, 훈 크로스 이렇게 맞춰야겠다.
아! 근데 둘이 한마디도 해본 적 없잖아요. 만나신 적.
어, 나 근데 만나면 아 안녕하세요. <laughs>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그럼 약간 그분도 어, 저 사람 이상해.
<laughs> 그러니까 아, 나 낯을 좀 생각보다 많이 가려요.
아니 형이 좀 낯을 근데 실제 여기서만 이러는 거예요. 어, 실제로 보면 아, 아 진짜요?
아, 생각보다 그래.
아 진짜요? 이것만 할 수도 있어요.
아, 밴드는 하나다.
아일님, 원위 용훈 씨가 보낸 영상 편지 보셨어요? 루시 보컬 상엽 씨도 소고기 사주신대요. 데키라에서 한번 조인해보는 거 어떨까요? 그리고 혹시 호피폴라 다른 멤버들도 꽃밴 게스트 중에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예, 요렇게 보내주셨는데 혹시 들으셨나요?
아, 그 용훈 씨의 영상 메시지 봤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저도 이따가 한번 하려고요.
아, 그래요? 아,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어?
예. 어, 그러면 이제 용훈 씨께 영상 편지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고 할까요? 저기 보고 할까요?
예.
용훈아, 반주 없어요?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요.
용훈아, 들려? 나 <laughs> 아일이야. 사실 나 원래 정훈이거든. 근데 너가 나한테 영상 편지 쓴 거 보고 진짜 많은 생각을 했어. 그래서 어쩌면, 진짜 어쩌면 우리 둘이 만난다면 정말 훈훈하지 않을까? 곧 보자, 용훈아. 응.
훈훈 어떡하니?
<laughs>
아유.
아, 근데 상엽 씨가 소고기 사준다고 했어요?
<laughs> 예. 예. 상엽 씨가 사주신다고.
어, 어떻게 벌써부터 미안해요.
예. 아, 그러니까요. 괜찮으시겠어요?
야.
자, 그리고 영소 씨, 꽃밴 게스트 분들 중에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으신가요?
어, 저희 호피폴라는 루시 형들이랑은 프로그램으로 이제 마, 많이 만나서 잘 아는데 원위 밴드분들하고는 아직 이제 뵌 적도 사실 없고 그래가지고 저는 원위 밴드분들 한번 뵙고 싶- 뵈서 뭐 음악 얘기도 좀 나누고 한번 좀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예. 어. 네네. 음. 그러면 원위 밴드, 밴드분들한테 한번 <laughs> 영상 편지 한번 가보실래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호피폴라 김용소라고 합니다. 저기 그 이제 데키라 이렇게 같이 또 한다고 이렇게 많이 얘기 많이 듣고.
그거 말씀드려요. 그거면 돼요. 잘 봤다.
아, 예, 그거면 돼요. 그 불러주신 거 너무 영상 잘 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원곡과 또 다르게 멋있게 편곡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너무 감사.
저희도 어떻게 준비할 건지 또 말씀드려요.
네, 저희 호피폴라는 말이죠. 원위 또 밴드분들 곡 열심히 편곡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도 이제 커버하면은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부 끝난다고도 얘기해 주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일 분 끝납니다.
아, 밴드는 하나다.
아일님 영상 편지 봤어? 라고 왔는데 어제 저도 모르고 있다가 그, 저희 회사분이 카톡으로 보내주셨어요.
네.
아, 카톡으로 알려주셨어요. 영상, 어, 영상 편지.
아, 진짜요? 어, 저도 근데 이제 거기에 호피폴라 안에 이제 후배가 있더라고요.
어, 너 후, 뭐 그 후배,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친해질 예정이에요.
어.
후배들이 연락이 왔더라고요. 우리 학교였다고.
음.
그래서 놀랬어요.
아, 맞다. 나 그리고 야, 그 아일, 아일님 있잖아.
응.
그분 친형이 그 배우분이셔.
어, 아, 나, 나 그, 내가 처음 기타 시작하게 된 그 드라마의 주연 배우셔.
어, 노민우 선배님. 어, 맞아. 그분도. 아, 진짜?
그 랑랑라 그거.
그분, 그분, 그분 도, 친형이야.
어, 진짜요?
아, 그러니까 그분의 동생이 호피폴라 아일님이셔.
어, 진짜요? 우와.
어.
와, 대박. 잠깐만.
이야.
어.
우와.
이분 그리고 그 악기, 그 음악 하셔. 음, 어, 어, 음악 엄청 잘하는.
엄청 잘하세요. 드럼도 잘하시고 기타도 잘 치시고.
어. 친, 친 동생이 아일, 아일님이시더라고.
우와.
깜짝 놀랐어. 그리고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그때 이제 멤버들하고 살짝 얘기하긴 했는데 그 아일님 성함이 조, 정훈이시거든요. 근데 나랑 같은 훈이잖아.
네. 네.
그 훈이 어떤 그 한자 무슨 훈인지 그게 궁금해.
네.
그게 궁금해서 다음에 한번 물어보려고.
아, 오.
난 가르칠 훈이거든.
네.
근데 이제 그분은 뭔지.
같으면 어떡해요?
아, 같으면 진짜 대박.
어, 같으면 진짜.
아, 밴드는 하나다.
아, 나 그리고 그거 말하고 싶었는데.
뭐.
또 딴 얘기지만 그 데키라에서 원래 말하려고 했는데 그 기회가 안 됐었어가지고 그 호피폴라 이제 그 예, 영소랑 좀 친해져가지고
아. 어. 어.
어.
그때 이제 데키라에서 이제 말하려 했는데 기회가 안 됐었어가지고 저 친해졌어요.
오.
이게 저희 학교 후배였어요.
오.
제가 이제 칠 기였고 걔가 이제 팔 기였는데 후배들이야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영소도 우리 학교 그거였다.
아, 너가 학교의 기강이었구나.
네, 후배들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예?
<laughs> 아, 아니야?
뭔 말이야?
후배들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줘서 같이 뭐 만나서 음악 얘기도 하고 그래 보니까 이게 확실히 같이 밴드다 보니까 통하는 게 너무 많아요.
음. 아, 그치, 그치.
예, 공연할 때도 그 느끼는 것도 똑같고 그래서 예, 실용음악과 칠 기, 팔 기여가지고
재밌지.
오.
그래서 뭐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영소랑 나랑 이제 얘기를 하는데 나중에 되면은 아이리 형이랑 용훈이 형들 해서 이렇게 넷이 만나자고.
아, 좋지.
어,
아, 진짜 좋아.
<laughs>
그 같이 밴드 하시는 이제 그 구사년생 분들이랑 또 같이 하면
네.
어, 최근에 영케이 형님도 그 고기 사주신다고.
좋지. 음. 음. 음.
아, 맞아. 데키라에서 이제 그런 자기가 상상했던 모습이 있어서 밴드분들 모이셔서
어, 또 그, 예. 호피폴라 이제 영소도 이제 루시 형들이랑도 친하다고 해서 뭐 또 같이 친해지자고.
음.
밴드들끼리 좋- 친해지면 좋더라고요.
또 재밌지.
네.
얘기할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왜 자꾸 머리 빡빡이 만드냐고.
누가 누가 누가?
형구가 자꾸 내 뒷머리 자꾸 갈고 있어.
아, 밴드는 하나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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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끝!